이거 저기 남자 캐릭터 되게 짜증나지 않아요? 맞아. 약간 속 터지지. 되게 자기 얘기인 것 같아 감독님. 야, 나랑 똑같다고? 나랑은 안 똑같아 솔직히.
야, 네가 왜 거기 앉아?
나 어디야?
정해진 대로 앉아.
나 어디?
승원 씨 오른쪽.
안돼, 여기 안 돼.
감독님이야.
아, 김동완이 어디 앉는 게 제일 좋아요? 가운데요? 가운데 승원 씨 앉을 건데?
그럼 너 어디 앉아요?
너? 너 요 앞에.
감독님 어디 앉으실 거예요?
나 여기 멀리 떨어져 있어.
그래요.
시은아, 치응이 너도 앉아라 이쪽에.
좌석이 있나?
시은이 저리 있잖아.
치웅이도 와. 우리 치웅이 일본 사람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꼬릴라. 꼬릴라.
네, 꼬리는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제작비가 없어서 한국 사람으로 <laughs> 일본 사람으로 우라카이 했어요.
아니, 진짜 일본어 못하는 일본어 제일 잘하지 않아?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제일 어려웠어.
형님이
우리 마이크 필요 없겠는데? 셋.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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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늘 우리 커플인데?
뭐야? 둘이 맞춘
나는 저기 딱따구리 컨셉입니다.
아주 조금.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시작하시죠, 감독님.
네.
저희 부드러운 진행 부탁드립니다. 부드러운 진행 해주세요.
네, 앉아서 해야지. 앉으시죠. 네.
그 실화 4집 때 스타일리스트 했던
부드러운 진행하려며. 우리 진지하게 하자, 진지하게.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 연출을 맡은 조성규라고 합니다. 네. 무슨 얘기를 해야 돼? 오늘이 추운 날이래요. 그래서 내일 아침이 서울 올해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하니까, 예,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영화는 6월 달에 오키나와에서 찍은 작품이고, 세 명의 주인공 외에도 이제 또 일본 분들과 또 다른 한국 배우분들이 있는데, 오늘 행사는 이렇게 세 분이 나와서 이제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좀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면 해드리고, 네, 또 배우들도 오늘 처음 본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배우들도 뭐가 이상하면 저한테 막 또 하다가 거꾸로, 네, 얘기를 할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사실 이 시사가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올해 안에 하겠다고 해서 좀 무리해서 좀 준비를 한 거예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당장 그러니까 연말에 개봉할 생각이 아니라 내년 그래도 영화의 성격상 여름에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조금 뒤에 개봉하려고 하는데, 너무 뒤로 미루면은 그래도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못 지킬 것 같아서 좀 급하게 서둘렀는데, 아무튼 영화를 좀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덕분에 이렇게 좋은 상영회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김동완님부터 이제 인사해 보세요.
마이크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써. 뭐 하자고 하지 말고.
네, 안녕하세요. 김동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화 배우니까 영화 배우처럼 네.
정말 여러분의 그 후원으로 만들어진 영화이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예. 정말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오늘 시사도 못했을 텐데 덕분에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 영화를 이제 어설프게 촬영도 하고 이것저것 하면서 이 영화를 보면서 정말 황승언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정말 우리나라의 값진 보물이구나. 승언 씨가 술을 한 잔도 못해요. 나는 그 현장에서 보면서도 술 연기 잘하는데 스크린으로 보니까 이게 본인이 진짜로 어떤 술 마시는 사람들을 연구를 한 건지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 술 먹고 약간 기분 좋아지는 표정까지 이렇게 막 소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대단하구나 싶었고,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거의 복귀작이었어요. 코로나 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제가 활동을 거의 못했어가지고 복귀작이기도 해서 제가 좀 게으른 탓으로 배우로서 준비를 제대로 못한 와중에 이렇게 감독님의 작품에 약간 그 마이너스 되는 요소가 좀 저한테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예, 좀 아쉬워서 다시 한번 리메이크를 제가 연출을 해서 <laughs> 아예 원작으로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우리 치흥이랑 저기 태빈이었나?
네, 승빈이.
승빈이 이렇게 나오면 우리도 다 너무 그림도 좋고 두 사람 연기도 너무 좋고 그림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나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블러 처리하고 싶었어. <laughs> 예. 제가 리메이크 할 때는 좀 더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이거 카메라 좀 세워놓고 해도 돼요? 왜냐면 홍보 겸 선배님은 팬분들이 많이 찍어주시지만 저는 제가 열심히 홍보하려고.
브이로그를 되게 열심히 하세요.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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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네? 저 그냥 제 이름이에요.
황승언 치면 나오더라고.
감사합니다.
승언 씨 지금 뭐 작품 때문에 머리 하신 거예요?
선배님은 작품 때문에 하신 거죠?
네네.
저는 그냥 했어요.
멋있으셔가지고.
<laughs> 아니 원래 제가 그러니까 뒤에 작품이 없을 때가 많이 없으니까 보통은 머리를 하고 싶은 대로 못 해요.
네.
근데 뭐 한 몇 년 동안 좀 저도 좀 쉬면서 이제 뒤에 원래 작품을 얘기하던 게 있었는데 그게 또 뭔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확 와가지고 <laughs> 그래서 원래는 다른 이 색깔 말고 다른 색깔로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안 그래도 2년 전에 다른 작품 때문에 탈색을 했다가 까만색으로 덮어놓은 것 때문에 제가 원하는 색깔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탈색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아, 뭐 그렇게까지 해서 할 건 아닌데라고 하다가 그냥 갑자기 그 저의 그 청개구리병 때문에 좀 질렀습니다.
맞아요.
<laughs> 근데 저 너무, 너무 선배님은 왜 하신 건지 다 알고 계시나요?
나 줌바 댄스 강사
<laughs>
최대한 이 회원들에게 활력을 불어주는 악사다리를 하나도 안 하는데 악사다리를 한 20개를 하고 나와요. 예.
지금 편성이 나왔나요?
네, 나왔습니다.
아, 빨리 빨리 그럼 얘기해 주세요.
아, 제가 그때 오늘 공개되는데 되게 고민할 때 승헌 씨가 없긴 해서 하세요, 오빠 하세요 막 그랬는데 예, 그거 안 했으면은 그냥 손가락 빨 뻔했는데 예.
맞아, 맞아. 제발 하세요라고 했거든요. <laughs>
2월 1일 날 개봉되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서 예, 셋째 역할 강연 예.
오. 2월 1일? 2월 1일 어디?
KBS ETV에서 예.
아, KBS ETV. 예. 뭐 다들 알아서 잘 보시겠지만 저도 챙겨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 작품을 통해서 승헌 씨도 굉장히 러브콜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진짜로 누가 보도.
시영이 인사라고 말씀.
네.
아, 미안해, 미안해.
시영아.
아, 아무튼 진짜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아직 인사를 안 했어요.
아, 예.
<laughs>
이거 아셔? 아, 새로 왔어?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뭐야지? 오키나와 블루노트에서 같은 <laughs> 이름을 맡은 네, 황승헌입니다. 오늘 진짜 춥다고 하셨는데 여기 멀리까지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다들 모두 재밌게 오신 만큼 <laughs> 왜? <laughs> 오신 만큼 보람있게 예, 보셨던 영화 되셨으면 좋겠고 또 질의응답도 열심히 잘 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많이 후원해 주시고 이 영화가 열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여러분이 10명만 있어도 솔직히 말하면 아무도 없어도 계속 활동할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니까 예, 예. 끈질긴 어떤 그런 예, 그렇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선배님이 계속 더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길 기도하면서 <laughs> 그러려면 다 도와주셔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laughs> 저도 너무 그러니까 되게 마음이 막 엄청, 엄청 따뜻해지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되게 뭐야지?
아멘.
좀 힘들어지지 않는 영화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부담스럽지 않게 재밌게 보셨다면 뭐 언제 개봉을 할지 뭐 이런 건 아직도 저희 모르고 일본에 뭐 먼저 나갈 거지만 그래도 여름에 나와요?
여름. 2월, 7월? 여름에 해야죠. 네, 여름에 하려고요. 여름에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다들 그냥 잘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선배님도 활동 <laughs> 활발하게 하셔야 되니까.
제가 활동하면 약간 재타를 받을 거예요.
<laughs> 네, 저도 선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 영화를 좀 더 홍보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또 얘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추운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좋은 기회로 극장에서 또 뵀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정말 추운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제가 뭔가 여태까지 촬영했던 영화 중에서 가장 정말 기억에 남는 그런 영화여서 여러분들도 뭔가 그런 것들을 좀 느끼셨을 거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게 나와가지고 뭔가 좀 그런 좋은 기운 받아가실 수 있는 영화였으면 좋겠고요. 말씀했다시피 좀 홍보 많이 부탁드리고 저희 선배님 그리고 승헌이 다 열심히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내일부터 춥다고 하니까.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 블루노트 그 뭐야 저희 편집본 뭐지? 사인은 했는데 코멘트를 다 못 적었어요. 하나하나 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제가 눈치 없이 많이 적어가지고.
아니 아니야. 근데 혹시 원하시는 분 있으면은 밖에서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너무 성의 없어 보여가지고 선배님이 하신 거에 비해서.
다 원할 텐데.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